여러분 안녕하세요. 쩐업주부예요. 오늘은 제가 신혼 초에 정말 열심히 돈을 아끼고 모으고 불려서 이 년 반 동안 일억을 모았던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그 당시에 일억을 모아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던 건 결혼을 하고 집을 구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일억이라는 빚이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 돈을 빨리 갚아버려야겠다 라는 생각에 제 나름대로는 정말 허리띠를 졸라매고 열심히 돈을 모았던 것 같은데요. 다들 아시는 것처럼 돈을 모으려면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절약이에요. 제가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아, 저는 이런 항목을 이렇게 아꼈던 게 일억이라는 돈을 모을 수 있었던 데 도움이 됐구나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, 여러분들께 제가 일억 모으기를 하는데 큰 도움을 줬던 절약 원칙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 첫 번째 원칙은 저희가 일억을 모으는데 정말 효자 노릇을 톡톡히 했던 원칙인데요. 바로 차를 사지 않는 것이었어요. 심지어 저희는 결혼하고 사 년 동안 차를 사지 않았었는데요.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함으로써 매달 꽤 큰 금액의 지출을 세이브했기 때문에 저희가 목표했던 금액을 빠르게 모을 수 있었던데 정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차라는 게 구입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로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. 첫 번째는 구매 대금이에요. 보통 사회초년생이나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자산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일정 부분을 결제를 하고 나머지 부분은 할부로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렇게 되면 매달 그 금액만큼 저축을 해도 모자랄 판에 매달 할부금으로 인한 지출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각종 유지비인데요. 보험이나 기름값 등의 이런 각종 유지비도 매달 발생하는 금액이 적지 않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 되고요. 마지막으로 차를 사면 아무래도 또 부가적으로 발생하는 각종 나들이 비용도 증가를 하게 돼요. 그런데 저희는 애초에 차를 사지 않았기 때문에 매달 발생할 수 있었던 이런 고정비를 확 줄임으로써 저희가 일억이라는 돈을 모으는데 정말 큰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. 물론 약간의 불편함은 감수해야 되지만 평생 이렇게 살라는 것도 아니고 초반에 이런 약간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목돈을 모으시는 재미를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핸드폰 비용에 관련된 거예요. 저는 결혼 초반에 신상폰은 사용한 적이 없었고요. 항상 저가폰, 공짜폰 이런 것들을 이용했었는데요.
당연히 약정 전에 변경을 해서 뭐 위약금이 나오게 한다든지 이런 일은 절대 없었고요. 오히려 이 년 넘게까지 사용을 해서 핸드폰 비용이 줄어들게 했던 적은 있었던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현대인들한테 핸드폰 비용이라는 건 수도세나 전기세 이런 것처럼 생활에 필요한 기본 비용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데에 몇만 원이라도 더 드리는 게 굉장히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항상 저가폰, 공짜폰을 이용해서 매달 발생하는 핸드폰 비용을 줄여왔었는데요. 물론 이 핸드폰 비용이라는 게 큰 금액이 아니라서 매달 몇만 원 아끼는 게 일억을 모으는데 그렇게 큰 도움이 되나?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기본적으로 저의 모토는 돈을 모을 때는 매달 발생하는 고정적인 비용들을 최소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핸드폰 비용은 항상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왔었습니다. 세 번째는 필요하지 않은데 큰 지출을 하게 되는 소비를 막는 방법인데요. 바로 가전 가구를 고장나지 않는 한 바꾸지 않는 거예요. 이거는 제가 이 년 반 동안 일억을 모을 때뿐만 아니라 육 년이 된 지금까지도 지키고 있는 원칙인데요. 제가 결혼한 이후 육 년 동안 정말 신박한 아이템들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. 이제는 필수처럼 돼버린 에어프라이기부터 시작해서 스타일러, 로봇 청소기, 무선 청소기, 건조기, 뭐 나열할 수도 없을 만큼 온갖 가전가구들은 정말 끊임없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저희 집은 심지어 에어프라이기도 없고요. 그냥 전자레인지 사용하고 있습니다. 로봇 청소기 대신에 인간인 제가 더 구석구석 열심히 움직이면서 청소하고 있고요. 무선 청소기 대신에 아직도 코드 꼽는 유선 청소기를 육 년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결혼하고 육 년 동안 바꾼 가전 가구는 딱 두 가지였는데요. 정말 고장이 나서 더 이상 쓸 수가 없게 돼서 바꾼 밥솥과 믹서기, 요 딱 두 가지뿐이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전 가구를 새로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새로운 게 나와서 너무 좋아 보여서 바꾸고 싶은 막 유혹이 막 들 때 꼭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내가 정말 필요해서 사는 건지 아니면 조금 더 편리해질 것 같아서 이렇게 큰 돈을 지불하면서 바꿔야 되는 건지 꼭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지출을 하시면 목표했던 금액을 모으는 데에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이렇게 해서 정말 큰 돈이 모였다기보다는 어, 일억이란 돈을 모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으면 이런 것까지 아껴야 한다라는 마인드의 문제인 것 같은데요. 바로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단 한 번도 돈 주고 산 적이 없다는 거예요. 카카오톡 이모티콘 사는 건 정말 푼돈이죠, 푼돈. 그런데 내가 돈을 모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고 목표 금액을 정했다면 그게 달성될 때까지는 이렇게 작은 지출까지도 확실하게 통제하겠다라는 마음을 먹는 차원에서 저는 이런 것까지도 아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영상을 쭉 보면서 느끼셨겠지만 사실은 이 네 가지 원칙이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같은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저는 일억이라는 돈을 모으는 동안에 정말 꼭 필요한 곳이 아니면 절대 지출을 하지 않는 방식으로 지출 통제를 나름대로 확실하게 해왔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어떤 게 나한테 정말 꼭 필요한 항목인지 아닌지는 개인마다 또는 각 가정마다 다 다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저의 이 네 가지 원칙을 적용해 보시면 목표했던 금액을 모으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생활 속 재테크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놀러 와주세요.